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이천십이 년 칠월 삼십일 월요일 맑음. 하루 해가 너무 지루하다. 할 일 없이 누웠다가 티비 보다 앉았다가 금같은 세월을 왜 이리 보낼까? 말씀을 읽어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 성령님, 이 죄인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말씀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영이 외할머니는 오늘 한국에 가신다고 했다. 제대로 인사 못한 것이 마음에 걸린다. 하나님, 막내가 휴가에 여행을 같이 가자고 하는데 셋째네가 걸리네요. 직장과 교회와 물질에 얽매인 삶이 평생에 우리에게 한 번이라 해도 하나님의 종의 사명은 어쩔 수 없잖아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평화로운 종 되길 원합니다. 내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의 건강과 생업과 물질 주시어 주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공원에 가면 마음이 평화롭다. 오늘을 지켜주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